여러분, 대박 소식입니다. 리플이 금융부문에서 엄청난 성과를 거뒀습니다. 세계 이십 대 은행인 비비브이에이가 스페인 고객을 대상으로 리플 custody를 구축했다는 소식인데요. 도대체 무슨 소리냐? 세계 이십 대 은행 비비브이에이가 스페인 고객을 대상으로 실시간 암호화폐 거래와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바로 우리 리플을 활용한다는 겁니다. 은행이 수조 달러가 넘는 금액을 on-chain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요소, 바로 custody가 필요한데요. 바로 리플이 디지털 자산을 보호하는 데 필요한 기관급 프레임워크를 제공하면서 비비브이에이와의 합작에 성공하게 되면서 리플의 유동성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는 글로벌 은행까지 진출하면서 리플의 입지가 엄청나게 높아진 상황. 세계적인 금융기관 골드만삭스의 전 임원도 이제는 리플이 정말 폭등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위치해 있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 이 소식을 가장 빠르게 구독자님들께 들려드리도록 할 테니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가장 빠른 코인 경제 이슈를 알려드리는 비티씨 경제티비의 백프로 트레이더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비티씨 경제티비가 이번 달 목표 구독자 일만 명 달성을 위해서 일만 명이 될 때까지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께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자, 영상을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게 되면 제가 고정 댓글을 이렇게 하나 달아놨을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여의도 코인 투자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백프로입니다. 구독자 이벤트는 신청서 구글폼으로 받고 있다라고 적어놨는데요. 자, 이 구글폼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백프로 트레이더의 구독자 전용 이벤트 신청하기라고 되어 있고요. 쭉 내려보시게 되면 여기 성함을 적어주는 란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연락처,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을 적어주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다가 시드 지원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시게 되면 구독자 일만 명이 될 때까지 우리 구독자님들께 시드 지원을 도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왜 이렇게 많은 돈을 지급을 하냐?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게 참여도로 채널을 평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행동이 채널의 노출을 크게 만들어줍니다. 바로 구독자님들 한 명 한 명의 작은 행동을 제가 이 가치들을 구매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채널이 성장하는 만큼 저도 같이 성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이 투자 시드 지원은 구독과 시청을 해주시는 데 대한 감사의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세계 이십 대 은행 비비브이에이가 리플의 도움을 필요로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스페인 고객들에게 암호화폐 거래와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우리 리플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은행이 수조 달러가 넘는 자산을 옮기기 위해서는 단순히 은행에서 현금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on-chain으로 옮겨야 됩니다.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custody라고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리플이 바로 이 custody를 제공하는 가장 중요한 거대한 기관보다도 훨씬 좋은 능력을 제공하게 되면서 비비브이에이와의 합작을 성사시켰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 소식에 라울 파리라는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세계적인 금융기관 골드만삭스의 전 임원입니다. 오히려 지금 리플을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시장 점유율의 하락이 일어나고 있다. 자, 유월 달만 해도 육십육 퍼센트 정도에 육박을 했었던 비트코인 점유율이 지금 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의 점유율이 하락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결과적으로 알트코인들의 입지가 올라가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알트코인의 대장인 리플로 가장 많은 유동성이 옮겨가게 되면서 다시 한번 alt 시즌이 올라올 수 있는 이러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자, 과거의 alt 시즌들의 패턴들을 분석해 봤을 때 지금도 명확하게 보여주는 패턴들이 있습니다. 뭐죠? 이천십칠 년에도 마찬가지로 달러 약세가 일어나는 이런 환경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자금의 유동성들이 알트코인들로 옮겨가는 흐름들을 보여줬고요. 최근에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라인 구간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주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새로운 그레이드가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지금 흐름들이 나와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부터는 이 전고점 구간대 여기를 다시 한번 뚫어주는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미 털릴 물량들이 계속해서 털렸던 구간대가 나와주고, 자, 이게 벌써 두 번째를 반복했기 때문에 이제는 과거의 패턴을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는 이러한 신고점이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알트코인의 대장인 리플이 가장 먼저 시세가 나와주고, 그죠? 이렇게 흔들고 다시 한번 털어주고 나서 올라가는 시점에 알트코인 시즌이 도래하게 되면서, 자, 리플이 날아가게 되면 다른 알트코인들도 어떻게 됩니까? 더 많은 상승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닥 구간에서 있었던 alt들이 갑작스럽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자, 보통 알트코인 상승이 나오게 되면 백 퍼센트 이상, 그죠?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alt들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미리미리 좀 잡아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매일, 그죠? 아홉 시 이전에 금일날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코인들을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도 멘틀과 에이셔 그리고 소닉 에스브이엠을 드렸는데, 제가 드린 종목을 보시게 되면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결과적으로 그날그날의 거래량과 급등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당일 단타로 들어가셔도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하나씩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멘틀 초반에 말씀을 드렸고 오늘도 상승세가 잘 나와주게 되면서, 자, 거래량 동반해주게 되면서 윗꼬리가 살짝 달렸지만 결과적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대들이 전부 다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초보자라고 할지라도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자리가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종목 에이셔를 여기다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 오늘의 흐름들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에이셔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말씀드리고 나서, 그죠? 정확하게 저항 라인까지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빠져주게 되면서, 자, 이제부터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건 여기서 흔들고 나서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말씀드리는 것들은 계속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고 나서 담아두시고 나서 다시 한번 타점이 왔을 때는 제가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 또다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계속해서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소닉 에스브이엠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돌파 신호가 좀 나와주고 있다. 자, 이러한 종목들 여기서 오늘 단타로도 먹을 수 있고 한번 매물 맞은 다음에 추가 돌파 시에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말 쉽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만 백 퍼센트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말씀을 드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무료로 계속해서 코인을 말씀드리면서 구독자님들께 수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백프로 트레이드의 구독자 전용 이벤트로 신청을 하셔가지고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영상 댓글 하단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구글 폼을 올려놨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것들, 트레이딩 지표를 원하시면 지표를 눌러주시고 방금 말씀드렸던 텔레그램 입장, 매일매일 세 종목씩 가져가셔서 수익을 볼 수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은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투자교육 이북이나 분석자료, 그리고 여의도 코인 투자 설명회까지 준비를 전부 다 해놨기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요렇게 네 번 다 클릭을 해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돼요. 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 자, 시드 지원을 원하시면 시드 지원 적어달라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자, 시드 지원을 나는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리플 요렇게만 적어주시게 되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원하시는 자, 이용 무료 혜택들을 제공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렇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